이상으로 사십 대, 오십 대 남성, 여성 위주로 암보험 비교를 해보았는데요. 매달 어떤 상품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평생 납부해야 할 보험료가 크게 달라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위키보험과 같이 여러 회사를 꼼꼼히 매달 비교해서 상품과 보험료를 분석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암보험 비교를 마무리하고 싶지만 시청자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비교 팁을 하나 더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까지는 저희가 보유한 보험료 비교 프로그램을 통해서 분석한 자료이고요. 이 프로그램에서 나오지 않는 신규 상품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Y사의 암보험 상품입니다. 이 상품은 앞서 언급한 일 위 회사보다 보험료가 더 저렴하고 이 상품의 특징적인 것은 유방암 및 생식기 암진단비가 별도로 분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은 유사암만 일반암에서 별도로 분리되어 있는데 말이죠. 자, 그럼 이 설계안에 꼭 집중하세요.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안녕하세요. 십사 년차 보험설계사 위키보험의 설팀장입니다. 오늘은 가장 많이들 알아보시는 암보험 비교에 관한 내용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비교를 해서 단순 몇 개 회사 비교가 아니고요. 국내 보험사 열한 개 회사의 암보험을 비교해봤습니다. 두세 개 비교도 사실 그리 쉬운 게 아닌데 열한 개 회사를 비교하니 비교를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좀 어렵지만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일 위 회사와 십이 위 회사가 보험료가 이 정도 차이가 난다는 점과 상위 일, 이 위 회사 정도만 파악하셔도 충분하리라 보입니다. 전 연령 모두 비교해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오늘은 사십 대, 오십 대 남성, 여성 위주로만 준비를 했고요. 혹시 그 외의 나이대 분들은 저희 카톡 주소로 별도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보험료 비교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고객분들이 실비보험 다음으로 암보험을 알아보시고 암보험 하나쯤은 다 가지고 계실 거라 생각되는데요. 물론 암보험이 전혀 없어서 신규로 알아보시는 분들도 오늘 영상 보시면 꼭 좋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기존에 암진단비가 부족해서 추가로 증액을 검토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내가 어떤 상품에 중점을 두고 선택을 해야 하는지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보통 우리가 암보험이라면 암과 관련된 특약 하나하나가 구성된 보험 상품을 의미하는데요. 암 특약을 다시 정리해드리면 암진단비, 유사암진단비, 고액치료비, 암진단비, 계속받는 암진단비, 암수술비, 항암 방사선 약물치료비, 암 직접치료 입원일당, 암 직접치료 통원비 등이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암치료비는 국민건강보험의 산정특례 제도나 실비보험에서 대부분 확보가 되고 보험료 대비 가성비를 따진다면 결국 암진단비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추천 영상 꼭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암진단비가 암보험에서 가장 보험료가 많이 차지하는 특약이기 때문에 암진단비, 유사암진단비만 비교해도 어느 보험사가 가장 보장 대비 가성비가 가장 좋은지 확인하실 수 있으리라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일 단계 비교 영상은 이 암진단비와 유사암진단비 위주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즉, 암진단비만 든든히 가져가도 충분하고 이러한 암진단비는 암치료 이후 당장 경제적 활동이 어려운 상태에서 요양비, 간병비, 생활비 등의 자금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뒤에 보시는 자료 화면이 어, 열한 개 암보험을 비교한 내용입니다. 어, 일반암 진단비 오천만 원, 유사암 진단비 일천만 원 기준으로 정리한 단가표이고요. 대부분 많이들 선호하시는 비갱신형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해지 환급금 미지급형입니다. 자, 사십 세 남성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일 위는 H사고 십일 위는 K사입니다. 비교해보면 어, H사가 오만 팔천팔백육십 원으로 가장 저렴하고 K사가 칠만 이천팔백오십 원으로 가장 비쌉니다. 두 회사의 보험료 차이를 계산해 볼까요? 어, 자그마치 월 보험료가 만 삼천구백구십 원으로 차이가 나네요. 와, 제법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동일한 보장이라면 굳이 십일 위의 비싼 보험료 회사를 선택할 필요는 없겠죠. 물론 특약의 추가 선택에 따라서 진단비의 가입 금액에 따라 순위가 일부 차이가 날 수 있으니 가장 중요한 암진단비, 유사암 진단비 기준으로 이렇게 순위가 나뉜다는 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여러분들도 대략 이 정도가 되겠구나 하는 기준을 삼으시고 암보험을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참, 저희가 영상에서 보험사명을 말씀드리지 못하는 것은 금융소비자보호법에 의한 보험협회 광고 심의 때문에 언급하지 못하니 양해해 주시고요. 본문이나 댓글, 카톡 링크에서 개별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이달의 상품 정보를 알려드릴 테니 언제든지 카톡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사십 세 여성을 동일 조건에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 위는 J사이고 십일 위는 I사입니다. J사가 사만 이천오십 원으로 가장 저렴하고 I사가 육만 삼천육백십 원으로 가장 비쌉니다. 역시 두 회사의 보험료 차이를 계산해 볼까요? 음, 자그마치 월 보험료가 이만 천오백육십 원으로 차이가 나네요. 앞서 남성보다 더 많은 차이가 나는데요. 역시 동일한 보장이라면 굳이 십일 위인 비싼 보험료를, 어, 회사를 선택할 이유는 없겠죠. 다음은 오십 대 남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역시 암진단비 오천만 원, 유사암 진단비 일천만 원을 기준으로 비교한 단가표이고요. 대부분 많이들 선호하시는 비갱신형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해지 환급금 미지급형입니다. 오십 세 남성은 일 위는 H사고 십일 위는 K사입니다. H사가 팔만 이천오백십 원으로 가장 저렴하고 K사가 십만 삼천오백 원으로 가장 비쌉니다. 두 회사의 보험료 차이를 계산해보면 이만 구백구십 원으로 차이가 납니다. 역시 남성분들이 여성들보다 어, 보험 나이가 올라갈수록 일 위와 십일 위의 차이, 보험 차이는 더 크게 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오십 세 여성을 동일 조건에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 위는 B사고 십일 위는 I사입니다. B사가 사만 칠천구백십 원으로 가장 저렴하고 I사가 육만 육천오백사십 원으로 가장 비쌉니다. 역시 두 회사의 보험료 차이를 계산해보면 월 보험료가 만 팔천육백삼십 원으로 차이가 납니다.
어, 오십 대의 경우 일 위와 십일 위의 차이가 거의 이만 원대에 근접하는 것 같습니다. 역시 동일한 보장이라면 굳이 십일 위의 어, 비싼 보험료 회사를 선택할 이유는 없겠죠. 이상으로 사십 대, 오십 대 남성, 여성 위주로 암보험 비교를 해보았는데요. 매달 어떤 상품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평생 납부해야 할 보험료가 크게 달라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위키보험과 같이 여러 회사를 꼼꼼히 매달 비교해서 상품과 보험료를 분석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암보험 비교를 마무리하고 싶지만 시청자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비교 팁을 하나 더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까지는 저희가 보유한 보험료 비교 프로그램을 통해서 분석한 자료이고요. 이 프로그램에서 나오지 않는 신규 상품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Y사의 암보험 상품입니다. 이 상품은 앞서 언급한 일 위 회사보다 보험료가 더 저렴하고 이 상품의 특징적인 것은 유방암 및 생식기 암진단비가 별도로 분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은 유사암만 일반암에서 별도로 분리되어 있는데 말이죠. 자, 그럼 이 설계안에 꼭 집중하세요. 그럼 실제 사십 세 남성 기준으로 설계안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기본 의무계약은 최소로 구성을 했고 암진단비 오천만 원, 그리고 이 상품의 특징인 유방암 및 생식기 암진단비 오천만 원, 유사암 진단비 일천만 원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여기서 남성의 경우 생식기암이라면 대표적으로 전립선 등이 해당되겠죠. 암진단비 외에 이 생식기암 보장을 추가로 포함하고도 이렇게 구성 시 총 보험료는 오만 천오백십사 원으로 앞서 H사가 오만 팔천팔백육십 원보다는 더 저렴합니다. 이제 사십 세 여성의 경우를 살펴보면 역시 기본 의무계약은 최소로 구성을 했고 암진단비 오천만 원, 그리고 이 상품의 특징인 유방암 및 생식기 암진단비 오천만 원, 유사암 진단비 일천만 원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여기서 여성의 경우 생식기 암이라면 대표적으로 자궁, 난소 등이 해당되겠죠. 암진단비 외에 유방암 그리고 생식기암 보장을 추가로 포함하고도 이렇게 구성 시 총보험료는 사만 오백칠십구 원으로 앞서 제이사 사만 이천오십 원보다는 더 저렴합니다. 이렇게 유방암 및 생식기암이 분리되면 어떤 이점이 있는가 살펴보면 암보장 개시일 이후 여성의 경우 유방암을 진단을 받았으면 보험금을 지급받고, 어, 그럴 일이 없는 게 좋겠지만 원발암을 기준으로 또 일반암인 예를 들어 뭐 대장암을 진단을 받았다면 일반암 진단비 특약에서 또 보험금이 지급이 되게 됩니다. 암진단비, 유사암 진단비 이 두 개로 구성된 암보험보다 더 좋은 장점이 되겠죠. 거기다가 보험료까지 더 저렴하면 말이죠. 지금까지 비교표에 나온 일 위 암보험회사와 Y 암보험회사를 보험료만 다시 비교해서 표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보험료 측면에서도 유리하고 보장면에서도 훨씬 유리해 보입니다. 제가 왜 일 위와 Y 암보험회사와 같이 보여드리냐 하면은 행여나 과거에 보험금 청구 이력이 있거나 병원 다녀오신 분은 간혹 과거 병력으로 인해 보험가입이 제한되거나 부담보가 걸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건강검진에서 대장용종 제거한 이력이 있어 대장은 보상하지 않는 조건, 즉 부담보가 걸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보험사마다 이러한 제약 조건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병력에 따라 다르겠지만 부담보가 안 내려지는 경우도 있고 부담보가 걸렸다고 해서 일 년이냐 오 년이냐 정기간이냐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혹시나 가입에 제약이 있으신 분들은 일단 Y 암보험 회사를 먼저 알아보시고 혹시나 가입 조건이나 맞지 않을 때, 가입이 어려울 때 그 이후에 일 순위, 이 순위를 차선책으로 선택하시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잘 아시겠죠? 영상 보시다가 잘 이해가 안 되시거나 궁금사항은 아래 제목의 더보기나 댓글에 카톡 입구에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또는 카톡에서 위키보험이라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하시고 문의 주시면 됩니다. 단순히 Y 암보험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궁금하신 분들도 카톡 문의 주셔도 됩니다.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